이게 잘 나오면 또 되게 자, 적은 학교는 내신 안 나온 거 대체할 수 있게 들어가기도 하거든. 뭐, 뭐 그런 특이한 학교는 뭐 가천대 이 정도밖에 없지만 얘들아 이것도 잘 챙겨야 된다. 교과서 이십사 페이지 펴놓으시고.
오.
뭐야? 아, 박창민 너 내 수업 듣는 거 아니구나. 야, 우리 지난 시간에 이제 액체 들어와가지고 액체의 대표인 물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오늘 물 복습하고 바로 이십육 페이지 넘어갈 건데, 물은 이 자연상에 존재하는 액체 중에 대부분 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물질이에요. 그래서 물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근데 되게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지만 물은 조금 특별한 액체거든. 그래서 물의 특이점 우리 세 가지 설명해봤었는데, 밀도랑, 오늘 윤성이 왜 이렇게 선생님을 반짝반짝 쳐다봐?
네? 네?
오늘 수업 열심히 들을 거야, 윤성이?
저 저는 연중무휴 일했는데.
오늘 왜 이렇게 반짝반짝 쳐다봐? 어?
전 연중무휴 일했어요.
진짜로?
네.
어, 물의 밀도랑 열용량이랑 표면 장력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 물의 밀도 먼저 볼 건데, 물은 액체 상태일 땐 물이라고 부르고 고체 상태일 때 얼음이라고 부르죠. 얘네들의 밀도를 비교해야 되는데, 얼음이랑 물 중에 누구 밀도가 더 작아?
얼음.
얼음이 더 작지. 그래서 얼음이랑 물이 같이 있으면 얼음이 위에 뜨죠. 근데 보통은 같은 물질이면 액체보다 고체의 밀도가 더 커서 고체가 가라앉는단 말이야. 그래서 이 특이한 이유를 설명해야 되는데, 같은 질량의 부피를 비교해 봤을 때 물이랑 얼음 중에 누구 부피가 더 커?
부, 얼음.
얼음이 더 커. 왜냐면 얼음 안에는 어떤 구조가 있어? 육각형의 빈 공간이 존재하죠. 그래서 얘는 고체고 얘는 액체야. 보통 고체가 액체보다 밀도가 큰 이유는요, 고체는 입자들이 규칙적으로 빼곡하게 쌓여있고 액체는 약간의 불규칙이 빼곡하게 쌓여있기 때문에 부피가 고체가 조금 더 작아서 밀도는 고체가 더 커야 되거든요. 근데 물은요, 어, 에이치 투오는 얼음은 규칙적이고 물은 불규칙적인 건 맞는데, 이 얼음 안엔 규칙적으로 다 육각형의 빈 공간이 있단 말이야. 이 빈 공간이 차지하는 부피가 꽤나 크기 때문에 같은 질량의 물과 얼음의 부피를 비교해 봤을 때 얼음의 부피가 더 커요. 그래서 밀도는 얼음이 더 작다라는 특이점을 정성적으로 설명하실 수 있어야 돼요. 빈 공간의 육각, 육각형 고리 구조로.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조금 더 구체적이고 정량적으로 들어갈 때 온도에, 그 온도에 따라 물의 에이치 투오의 부피를 변화를 설명할 수 있어야 돼. 일단 얼음의 부피나 물의 부피는 모두 다 웬만한 조건에서는 가열했을 때 영팽, 열팽창에 의해 부피가 상승해요. 근데 두 가지 특이점이 있는데, 첫 번째, 영 도씨는 물이 얼음이, 얼음이 물이 되는 온도기 때문에 상태 변화가 일어나죠. 그래서 얼음이 물이 될 때 부피가 갑자기 감소한다라는 특이점이 하나 있고요. 또 다른 특이점, 영 도에서 사 도씨 사이에서는 얼음이 물이 됐어. 근데 그 안에서 육각형 구조가 아직 덜 해체됐나 봐. 그래서 해체되는 애들에 의해 부피가 많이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영하에서 영 도씨까지 일 그램의 에이치투오의 부피가 증가해. 영 도씨에서 갑자기 훅 감소해. 그러다 영 도씨에서 사 도씨에서 스무스하게 감소하다가 이때부터 열팽창에 의해서 쭉쭉쭉 증가한다라는 걸 설명하셔야 돼요. 그럼 우리가 부피를 살펴본 이유는 밀도를 비교하기 위함이잖아. 그래서 밀도도 반대로 영하에서 영 도씨로 갈 때는 밀도가 증, 감소하다가 갑자기 영 도씨에서 확 증가했다가 조금 증가하다가 이후로 쭉 감소하는 밀도랑 부피의 온도에 따른 변화를 그래프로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두 번째, 물의 열용량이에요. 열용량이라는 개념을 먼저 설명해야 되는데 열용량 뭐야? 키워드 뭐 있어? 열용량 뭐야?
일 도 올릴 때.
어, 일 도씨를 뭐 먹어 너? 오늘 뭐야? 여기 이렇게 다 따로 놀아. 뭐 먹어 신혜연?
물 음료 좀.
물, 뭘 씻고 있잖아.
아니 그 뭐 있는 물.
아, 코코팜 뭐 이런 거?
네.
물질의 온도를 일 도씨 올릴 때 필요한 열량을 열용량이라고 해. 그럼 내가 이 물질의 온도를 높이고 싶은데 열용량이 큰 애들은 물질의 온도를 올리는 게 쉬운 거야, 어려운 거야? 많은 양을 줘야 돼. 열용량이 작은 애들은 일 도씨 올리는 게 비교적 수월한 거죠. 해서 어떤 물질의 온도를 일 도씨 높이는데 필요한 열량을 열용량이라고 하는데 물은 열용량이 큰 애야, 작은 애야?
커요.
큰 애다라고 설명하실 수 있어야 돼요. 마지막 표면 장력입니다. 표면 장력은 키워드가 액체 내부의 인력과 액체 표면의 인력을 비교해줘야 돼. 오늘 수업에도 계속 나온다. 액체 내부는 주변의 사방에서 자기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애들과 상호작용하고 있어요. 액체 표면도 자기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애들과 상호작용을 하는데 내부는 내 모든 방향에서 누군가 날 둘러싸고 있으면 표면은 위쪽에는 없고 아래 옆쪽에서만 날 잡아당기잖아. 그래서 액체 내부에 있는 입자보다 액체 표면에 있는 입자는 주변 분자들과 상호작용이 조금 더 작아요. 그러면 이 분자들 사이의 인력을 봤을 때 그 이 표면에 있는 애들은 사방에서 당기는 게 아니라 밑쪽으로만 당긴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표면 장력을 정의해야 되는데 액체 내부와 표면에 있는 분자들의 분자 사이의 상호작용의 크기가 달라서 액체가 평평해지는 거야, 아래쪽으로 응축되게 하는 힘이야? 표면 장력은 액체가 아래쪽으로 응축되게 하는 힘이다 라는 걸 정성적으로 이해하고 키워드는 내부와 표면의 분자 사이의 인력의 비교입니다. 그래서 물에 대해서 보면 물은 표면 장력이 큰 애야, 작은 애야? 물은 표면 장력이 큰 애야, 작은 애야?
커요.
커요. 물은 표면 장력이 커요. 그러니까 다른 액체들에 비해 내가 어떤 유리판에다가 액체를 떨어뜨렸을 때 다른 액체들에 비해 자기네들끼리 모이는 표면 장력이 크기 때문에 다른 액체들에 비해 둥그런 모양이 나타난다 라고 설명하셔야 돼요. 다시 한 번 더 정리한다. 물은 물보다 얼음의 밀도가 작다는 특이점을 육각형 고리구조로 설명하셔야 돼요. 열용량의 정의를 이용해서 물의 열용량은 크다라는 것도 설명하셔야 돼요. 표면 장력은 <clears throat> 액체 내부와 표면의 이 분자 사이의 상호작용의 크기를 비교해서 물은 표면 장력이 크다는 거 설명해야 돼. 그러면 물보다 얼음의 밀도가 작고 물의 열용량이 크고 물의 표면 장력이 큰 이유는 다 뭐 때문이다? 수소결합 때문이다 라는 것도 설명하셔야 돼요. 물은요, 산소가 수소랑 수소랑 단일 공유 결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분자가 이웃한 물 분자랑 강한 힘인 수소결합이 작용합니다. 그 수소결합 강한 힘이 최대한으로 작용하기 위해서 고체일 때 육각형 고리구조가 있는 거고요. 그 강한 수소결합을 느슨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열용량이 큰 거고, 그 강한 수소결합 덕분에 표면 장력이 다른 애들보다 크다라고 어쨌든 수소결합을 이용해서 설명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부터 정신 차리고 수업 들으셔야 되는데 교과서 이십육 페이지 넘어갈게요. 여기는 이 수업의 흐름을 놓치지 않고 쭉쭉쭉쭉 이해해야지 앞으로 문제 푸는 게 쉬운데 액체의 증기압력과 끓는 점이야. 그래서 우린 일단 이번 단원에서 액체의 증기압력을 먼저 이해해야 되는데 액체의 증기압력을 이해하기 위해선 우리가 여태까지 배웠던 두 가지 개념이 모두 머릿속에 있어야 되는데 첫 번째는 화투에 들어와서 배운 기체의 압력이에요. 기체의 압력은 왜 나타나? 기체는 가만히 있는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그럼 자기가 들어있는 통의 표면을 자꾸 때리죠. 그 힘을 우리는 기체 압력이라 하고 빨리 빠른 속도로 운전하면서 세게 때릴수록 아니면 자주 때릴수록 기체 압력이 높다라고 설명을 했어요. 그럼 이제 증기 압력이라는 걸 이해해야 되는데 그걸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학년 때 배웠던 동적 평형 중에서도 상평형에 대한 개념을 끌어 갖고 와야 돼요. 그래서 교과서 한번 읽어보면서 뭐가 필요한지 볼 건데 너네 지금 졸리니까 내가 한번 쭉 읽을 거야. 중요한 부분 밑줄 치라고 할 거니까 쭉 읽으면서 무슨 말인지 이해해보세요. 그냥 읽습니다. 뚜껑이 없는 용기에 물을 담아두고 시간이 지나면 물의 양이 점점 줄어들어. 이것은 우리가 이미 배웠지만 표면의 물 분자 중 일부가 분자 간 힘을 이겨내고 증발했기 때문이다 라는 거 우리 이 학년 때 배웠죠. 그래서 굳이 끓는 점에 도달하지 않은 온도라고 할지라도 액체 표면은 계속 기화인 증발이 일어나서 결국엔 액체는 아무것도 없어져요. 그러면 고이 때랑 같은 가정인데 뚜껑이 없는 용기가 아니라 밀폐된 용기에 물을 담아놓으면 물의 양이 점점 어떻게 될까? 여기부터 밑줄 칩니다. 아래 그림과 같이 밀폐된 진공용기에 순수한 액체를 넣어두면 액체의 표면에서 증발이 일어나 증기로 퍼져나간다.
이때 생성된 증기 중에 일부는 자기네들끼리 움직이다가 부딪혀서 다시 액체 상태로 응축하기 시작하는데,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액체 표면에서 증발하는 분자수와 응축하는 분자수가 같아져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이게 된다. 이런 상태를 동적 평형이라 하는데, 이거 화원에서 교과서에서 그대로 읽은 거죠. 이게 화원에서 갖고 있었어야 되는 개념이야. 그럼 어쨌든 그 밀폐된 용기 안에 누가 돌아다녀? 기체가 돌아다니잖아. 그럼 그 기체가 뭐를 때려? 용기 벽면을 때리잖아. 우리 그걸 뭐라 부른다 했어? 기체의 압력이라 부른다는 게 화투에서 배운 거죠. 이 상태에서 그 증기, 액체가 증발해서 만들어진 증기가 나타내는 압력을 그 액체의 증기압력이나 증기압이라고 한다라고 돼 있어요. 일단 증기압을 이해하고 설명하는 것이 오늘의 첫 번째 덩어리고, 그림 밑에 밑줄 칩니다. 근데 액체의 온도가 높아지면 분자 간 힘을 이겨내고 기체로 증발하는 분자수가 많아진다. 따라서 온도가 높을수록 액체의 증기압력이 크다. 계속 밑줄. 오른쪽 그림과 같이 온도에 따른 액체의 증기압력 변화를 나타낸 것을 증기압력 곡선이라고 하는데, 액체의 증기압력이 커지다가 외부 압력과 같아지면 액체가 끓기 시작하는데 이를 이때의 온도를 끓는 점이라고 한다. 특히 외부 압력이 일 기압일 때의 끓는 점을 기준 끓는 점이라고 하며, 예를 들어 물의 기준 끓는 점은 백 도씨다. 외부 압력이 커질수록 액체는 더 큰 증기압력을 가져야 끓게 되므로 끓는 점이 높아진다. 이십칠 페이지 마저 밑줄 칩니다. 증기압력은 액체의 종류에 따라서도 다르다. 이는 액체마다 분자 간 힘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이다. 일반적으로 분자 간 힘이 작은 물질일수록 분자 간 힘을 이겨내고 증발하기 쉬우므로 증기압력이 크고 끓는 점이 낮다까지 밑줄 치시면 돼요. 야, 여기부터 이제 놓치지 않고 수업 흐름을 잘 따라와야 되고 반복해서 세 바퀴 정도 설명드릴 건데요. 일단 여기 있는 내용을 모두 다 구체적이고 화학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선 우리 기화의 두 가지 서로 다른 현상을 비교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일단 기화는 누가 누가 되는 현상이야?
액체가
액체가 기체가 되는 현상이죠. 액체가 기체가 되는 현상은 다 기화라고 하는데 그 조건이나 형태에 따라서 우리는 그 중에 하나는 증발이라고 부르고요. 그 중에 하나는 끓음이라고 불러요. 우리 고이 때는 이 증발에 대해서만 배웠는데 오늘은 이 두 가지를 모두 다 설명하고 비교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증발은 어쨌든 액체가 기체가 되는데 끓는 점에 도달해야 증발이 될 수 있어. 그냥 상온에서도 증발이 될 수 있어. 상온에서도 증발이 될 수 있어. 왜냐면 이건 우리가 지난 시간에 표면 장력 볼 때 비교했던 내용이 여기 나오는데요. 증발은 액체 표면에서 일어나는 기화예요. 그럼 이 증발이라는 것이 왜 일어나는지 살펴보기 위해서 내가 액체를 가지고 와볼 건데, 액체는 분자 사이의 거리가 매우 가깝기 때문에 여기 마-, 매우 많은 물 분자, 액체 분자들이 여기 들어있어요. 이 중에 두 가지 분자를 비교해서 한번 볼 건데, 여기 내부에 있는 애들을 보면 내부에 있는 애는 위쪽, 왼쪽, 아래, 옆에, 앞에, 뒤에 모든 방향에서 나와 같이 생긴 분자랑 상호작용을 하고 있고 분자 간 힘이 작용하겠지. 여기 표면에 있는 분자를 볼 건데 얘도 나를 둘러싸고 있는 옆에, 왼쪽, 아래, 위에, 앞, 뒤에는 다 나랑 똑같이 생긴 분자랑 상호작용해. 근데 여기는 위에 분자가 있어, 없어? 없어. 그러면 아름아 봐봐. 분홍색과 같이 내부에 있는 분자랑 노란색 같이 표면에 있는 분자가 주변 분자랑 상호작용하는 토탈의 크기를 비교해 볼 건데 내 주변에 사방을 다 둘러싸서 백 개가 둘러싸고 있을 때 내가 백 개들이랑 상호작용하는 토탈 힘이랑 나는 위쪽에 분자가 없어서 아래쪽이랑 다 합쳐서 오십 개밖에 없어. 오십 개랑 상호작용하는 힘의 크기 중에 어디가 더 커? 백 개랑 상호작용하는 게 더 크잖아. 그니까 우리가 비교해야 되는 건 액체 표면에 있는 분자들은 다른 데 있는 애들에 비해 주변 분자랑 상호작용이 약해요. 그래서 끓는 점과 같이 높은 온도에 굳이 도달하지 않아도 쉽게 얘네 사이의 인력을 끊어낼 수 있어. 이거 끊어내면 나 이제 뭐가 돼? 자유의 몸이 돼서 날아가는 거잖아. 그럼 옆에 있는 분자랑 붙어있지 않고 자유롭게 운동할 수 있으니까 이젠 난 무슨 상태다? 기체 상태인 거잖아. 해서 액체 표면은 내부에 있는 분자들보다 분자 간 상호작용이 작기 때문에 그걸 끊기가 쉬워요. 그래서 끓는 점이라는 높은 온도에 도달하지 않아도 얘네들이 주변 인력이 끊어져서 기화가 되는 현상이 일어나고 걔를 증발이라고 해요. 그럼 이따가 내가 비교해서 설명해 줄 거지만 끓음이라는 건 증발과 다르게 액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기화다라고 내가 비교해서 설명할 수 있으면 돼. 이걸 일단은 먼저 제시하고 이제 상황으로 들어갑니다. 우리 이거 이 학년 때 봤던 건데 내가 여기 통에다가 이제 물만이 아니라 그냥 액체 다 있어요 해서 내가 A라는 액체를 남아, 담아놨어. 그리고 지금 상온에서 A라는 액체를 담아놨어요. 그럼 이 액체는 표면에도 분자들이 있고 내부에도 분자들이 있어. 그럼 끓는 점에 도달하지 않아도 이 표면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난다? 증발이 일어나는 거지. 이 표면에 있는 분자들은 다른 애들에 비해 옆에 있는 분자들과의 상호작용이 작아요. 그래서 이게 상온에서도 쉽게 끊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액체 A 분자는 기화에 따라서 증발됩니다. 그럼 얘네가 증발돼서 액체 표면에 있는 애들이 다 날라갔어. 그럼 이제 표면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표면 그 밑에 있는 애들이 이제 표면 분자가 되지. 그럼 여기 표면에 있는 애들이 또 뭐 되겠어? 증발하는 거야. 그럼 얘네들 다 날라갔대. 그럼 이제 또 표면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그 밑에 있는 애들이 표면에 있는 분자가 되잖아. 그래서 액체를 그냥 상온에 가만히 냅두면 표면에선 항상 증발이 일어나기 때문에 표면이 낮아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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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아지다가 이 안엔 액체가 없어지게 돼요. 이걸 우리가 일상적으로 보고 있는 건데, 자, 우리 그럼 화원이랑 화투에서는 얘네들이 그냥 날아가게 냅두지 않고 여기다가 액체 A를 넣어놓고 여기 뚜껑을 닫음으로써 어떤 현상이 관찰되는지를 관찰한 거야. 마찬가지로 여기 액체 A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온도랑 상관없이 뚜껑이 닫혀있건 열려있건 상관없이 액체는 뭐를 갖고 있냐면 표면을 갖고 있어. 그럼 이 표면에 있는 분자들은 당연히 주변보다 인력이 낮으니까 뭐 한다?
증발하는 거야. 그래서 기체 A가 여기 쌓여요. 우리 이제부터 기체를, 증발해서 만들어진 기체를 증기라고 부릅니다. 여기 증기 A가 쌓여 있어요. 자, 그럼 이 표면이 다 날라갔어. 그럼 또 이제 밑에 새로운 표면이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마찬가지로 또 표면에 있는 분자로서 증발해서 올라간단 말이야. 근데 방금 전 뚜껑 열려있을 때랑 비교해보면 지금 뚜껑이 닫혀있어. 그럼 여기 기체 분자들이 증발해서 여기 나와 있는데 얘네들이 이 통을 나갈 수 있다, 없다? 없다. 근데 기체는 운동을 멈춘다, 안 멈춘다? 안 멈춘다. 그럼 지네끼리 운동하다가 어떤 순간이 발생할 수 있냐면 증기 A랑 증기 A가 충돌할 수 있죠. 그럼 기체는 자고로 옆에 있는 애랑 붙어있지 않고 자유롭게 운동해야 되는데 자기네들끼리 딱 붙었어. 그럼 이거 기체 아니야. 아니잖아. 붙었으니까. 그럼 또르르 이렇게 내려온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화학원에서 뭘 배웠냐면 내가 어떤 액체를 밀폐된 용기에 넣어놓으면 당연히 액체의 표면에서는 내부보다 인력이 작기 때문에 증발이 일어나요. 근데 뚜껑이 닫혀 있어서 증기가 나가지 못해. 그러다 보면 증기끼리 부딪히게 되는데 그 결과 증기끼리 부딪혀서 다시 액체 상태로 돌아오는 응축이 일어난다라고 했지. 이게 우리가 고이 때까지 배운 거야. 그럼 여기서 이제 딱 하나만 추가하면 돼. 그럼 여기 있는 증기 A들은 계속 움직이면서 어디를 때려? 용기 벽면을 때리잖아. 그럼 걔네들이 용기 벽면을 때리는 힘을 우린 뭐라고 부르니까? 기체의 압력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액체로부터 증발돼서 만들어진 기체들이 용기 벽면을 때리는 힘을 증기의 압력, 줄여서 증기압이라고 불러요. 증기압의 개념을 먼저 설명하셔야 됩니다. 밀폐된 용기에 액체를 넣어놓으면 액체 표면에서 증발이 일어나고 그렇게 해서 점점 기체 분자, 증기가 쌓이다 보면 증기끼리 충돌해서 응축이 일어나. 그때 얘네들의 속도가 같아지는 동적 평형 상태에 도달하는데 그럼 이 통에 있는 기체 분자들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용기 벽면을 계속해서 때린다. 그럼 용기 벽면을 때리는 힘에 의해서 압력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걸 A의 증기압이다 라고 불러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나아가 볼 건데 여기서 이제 이해가 필요하다. 그럼 내가 이십오 도씨 조건에서 얘의 증기압이 몇, 어, 얼마로 나타나는지 측정을 했어. 근데 내가 뭐 할 거냐면 온도를 높일 거야. 온도를 높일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볼 건데 잘 봐봐 얘들아. 내가 이십오 도씨일 때 운, 여기 액체 표면에 있는 분자라고 생각해봐. 이십오 도씨야. 나는 주변 애들이랑 상호작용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이걸 억지로라도 끊어서 뭐가 된다? 기체가 돼서 기화해서 날아가는 게 증발이잖아. 근데 내가 이십오 도씨가 아니라 오십 도씨가 됐어. 이십오 도씨랑 오십 도씨 내가 온도가 높아졌을 때 내가 운동하려는 동기는 더 세져, 약해져? 난 운동하려는 동기가 더 세져. 이 증발은 왜 일어나는 거냐면 나는 운동을 하고 싶어. 근데 옆에 있는 분자들이 날 붙잡는다? 근데 옆에 있는 분자들이 날 붙잡는 힘이 그렇게 세지 않기 때문에 이걸 끊고 날아갈 수 있어. 근데 오십 도씨가 됐어. 내가 운동하고 싶은 게 더 세졌단 말이야. 그럼 상대적으로 이 인력을 끊고 싶, 날아가야 되는데 내가 운동하려는 동기가 더 세진 거잖아. 그러니까 이십오 도씨랑 오십 도씨를 비교했을 때 액체 표면에 있는 분자들은 증발을 더 잘할 수밖에 없어요.
야, 증발을 더 잘해. 그럼 이 통 안에 있는 기체 분자수가 더 어떻게 된다는 거야? 많아진다는 거잖아. 그럼 기체의 압력이 어떻게 되겠어? 세지는 거야. 잘 보세요. 어쨌든 내가 이 분자 하나에 포커스를 맞춰본다면 얘는 옆에 있는 분자들이랑 상호작용해. 이것도 좋아. 근데 나 날아가서 운동하고 싶어. 이것도 내 동기야. 내 안에서 두 개의 싸움이 있는 건데 어쨌든 얘네들을 끊고 날아가면 내가 증발이 되는 건데 내가 온도가 높아졌어. 그러면 얘가 운동하려는 동기가 더 세졌어. 그럼 상대적으로 이 분자 간 힘을 끊고 날아가려는 게 더 세진다는 거잖아. 그래서 온도가 높아지면 분자는 운동을 더 잘하기 때문에 온도가 높아지면 증발이 더 잘 일어나요. 증발 속도가 더 커집니다. 그럼 이 통 안에 증발이 더 잘 된다는 거니까 기체 분자수가 많아지는 거지. 그럼 이 통 표면을 때리는 게 기체의 압력인데 때리는 횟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이해해야 되는 두 번째, 온도가 높아지면 기체의 증기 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증기 압력이 높아집니다. 이걸 이해해야 돼요. 이해 안 되면 그냥 외워도 됩니다. 그 원리는 안 물어보니까. 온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증발이 더 잘 일어나기 때문에 증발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기체 분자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증기에 의해 나타나는 압력은 높아진다라는 게 우리가 오늘 두 번째로 설명해야 되는 거야. 자, 우리 그러면 누군가의 관계가 나오면 우린 항상 그래프를 그리잖아요. 그래서 교과서에 밑줄 쳤던 것처럼 온도와 증기 압력에 대한 그래프를 그려보는데 온도가 높아지면 증기 압력이 높아져요. 그래서 비례긴 한데 일 차가 아니라 이 차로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이게 A라는 액체의 증기 압력 곡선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액체 A에 대해서 이제 마지막에 이게 제일 어려운데 이것도 이해 안 되면 그냥 외우면 돼. 우리 이제 증발과 끓음을 비교해 볼 건데 증발은 굳이 특정 온도에 도달하지 않아도 표면에서 끊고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증발이 일어나는 거잖아. 근데 끓음은 어디서 일어나는 거야? 내부에서 일어나는 거잖아. 그럼 내부는 사방의 입자들과 상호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끊기가 쉽지 않단 말이야. 언제 끊을 수가 있냐면 이 증기가 기화가 되려는 힘이 어쨌든 증기압력이잖아. 기화가 더 잘 된다는 건 증발이 잘 일어나니까 증기압력이 높은 거죠. 기화가 잘 안 되면 증기가 절, 별로 안 생기니까 증기압력이 낮은 거잖아. 증기압력이 센 건 이 액체가 얼마나 잘 기화되냐에 대한 걸 보여주는 정량적인 수치야. 근데 우리는 끓음이라는 게 어디서 일어나는 거냐면 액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기화거든요. 그럼 이 끓음이라는 건 언제 일어날 수 있냐면 내가 만약에 외부 압력이 일 기압이야. 근데 이 내부에서도 기화가 일어나려면 이 내부에 있는 액, 증기가 갖고 있는 압력은 최소한 얘는 넘어야지 내부에서도 일어날 수 있는 거야. 내가 기화가 되려면 액체가 기체가 돼서 날아가야 되는데 그 힘이 외부 조건보다는 세줘야 되거든요. 이게 이해가 안 되면 그냥 외우시면 되는데 끓음이라는 것은 액체 내부의 증기 압력이 외부 압력과 같아져야만 내부에서도 기화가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끓는 점은 어떻게 찾냐? 이 액체의 증기 압력이 외부 압력이랑 같을 때 온도를 끓는 점이라고 합니다. 끓는 점은요, 정의 그 상태 그대로 외부 압력과 증기 압력이 같아졌을 때의 온도가 끓는 점이에요. 왜냐면 끓음이라는 건 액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기화야. 누군가 기화가 되려면 그 기화가 되려는 성질인 증기 압력이 세져야 되는데 얼마나 충분히 세져야 되냐? 외부 압력과 같아질 때까지 증기 압력이 세져야지 내부에서도 기화라는 끓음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끓는 점의 정의는 액체의 증기 압력과 액체의 외부 압력이 같을 때 온도가 끓는 점이에요. 이해 안 되면 그냥 외우셔도 됩니다. 여기가 세 번째야. 첫 번째, 증기압력이라는 건 액체랑 기체가 동적 평형 상태일 때 이 기체에 의해서 나타나는 압력을 증기압력이라고 한다. 두 번째, 어떤 액체의 증기압력은 온도에 비례하는 값이다. 세 번째, 어떤 액체의 끓는 점은 외부 압력과 증기압력이 같을 때의 온도다. 이거예요. 자, 우리 그러면 마지막 네 번째 보고 마무리할 건데, 내가 여기 통에다가 A라는 애를 넣어놨어. 근데 이번에 여기 통에다가 누구를 넣어놓을 거냐면 B라는 애를 넣어놓을 거야. 얘네들의 증기압력을 비교할 거야. 증기압력은 언제 세지냐면 얘가 기화 잘 되는 애면 세져요. 기화하려면 뭐를 끊어야지? 내 분자들과 상호작용하는 상호작용을 끊어야지 기화가 될 수 있잖아. 그럼 분자 간 상호작용에 대해서 우리가 여기다가 도입을 해볼 건데, A와 A 분자 사이의 상호작용과 B와 B 분자 사이의 상호작용을 비교해 볼 거야. 얘가 만약에 더 세대. A는 이웃한 분자들과 상호작용을 B가 이웃한 분자들과 하는 것보다 더 세게 한대요. 근데 기화, 증발이 일어나려면 이 상호작용을 어떻게 해야 돼?
음.
끊어야 돼. 둘 중에 누가 더 끊기 어려워?
A.
A가 끊기 어렵지. 그럼 둘 중에 누가 더 기화되기 어려워?
A.
A가 더 기화되기 어렵지. 그 말은 증발이 잘 안 된다는 거기 때문에 같은 온도 조건에서 A와 B의 증기압력을 비교했을 때 A의 증기압력이 더 작다라는 것도 설명하실 수 있어야 돼요. 이게 네 번째다. 오늘 다섯 번째까지 보고 한 번 더 복습해드릴 건데, 결국엔 각각 액체의 증기압력은 분자 간 상호작용에 따라 결정되는 값이다라는 걸 이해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B도 마찬가지로 온도가 높아지면 B의 증기압력이 높은데 단순히 A, B보다 그 값이 큰 거, A보다 그 값이 큰 거야. 그래서 내가 B의 증기압력 곡선을 나타내보면 B도 온도에 비례하는 값이니까 B라는 액체의 증기압력 곡선 이처럼 나타낼 수 있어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얘네들의 끓는 점 비교해 볼 건데, 끓는 점의 정의 뭐라고 했어? 달달달달 말할 수 있어야 된다.
외부 압력과 증기압이 같을 때.
그 액체의 증기압력과 외부 압력이 같을 때 온도지. 여기가 만약에 외부 압력이래. 외부 압력이랑 그 액체의 증기압력이 같을 때의 온도가 끓는 점이니까 여기가 A의 끓는 점이라고 한다면 여기가 B의 끓는 점이라고 할 수 있죠. 끓는 점 누가 더 높아?
얘가 더 높은 거야. A는 분자 사이의 상호작용이 세니까 이걸 끊는 어쨌든 끓음이 일어나는 것도 쉽지 않아요. 그래서 끓는 점도 A가 더 높다라고 설명하시면 되고, 이걸 외우기 어려우면 증기압력 곡선 그려놓으시면 됩니다. 다섯 개 다시 한 번 더 정리하고 문제풀이로 들어가서 볼 거니까 졸았던 사람들 다 일어나시고, 첫 번째 증기압력의 정의를 설명해야 돼. 내가 밀폐된 용기에다가 액체를 넣어놨어. 그럼 액체 표면에서 뭐가 일어나는데? 증발이 일어나는데 얘는 밀폐돼 있기 때문에 증발한 기체가 빠져나갈 수 없어. 그러다 보면 뭐도 일어나? 응축도 일어나. 그러다 보면 증발과 응축 속도가 같아지는 동적 평형 상태에 도달하게 되죠. 그럼 겉으로 봤을 때 기체 분자수는 변화가 없어. 근데 이 기체들은 자꾸 어디를 때려? 용기 표면, 벽면을 때리잖아. 그 증기들이 때리는 힘에 나타나는 힘을 우리는 액체의 증기압력이라 부른다. 그게 첫 번째예요. 자, 두 번째, 그럼 온도와 증기압력의 관계를 설명해야 되는데, 온도가 높다는 건 기체들이 점점 더 기화 잘 된다는 거잖아. 그럼 이 통에 기체 분자가 많아지기 때문에 온도가 높아지면 증기압력이 높아진다 해서 증기압력 곡선이 왜 비례 곡선인지를 설명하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끓는 점을 정의하셔야 되는데요. 끓음이라는 건 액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기화다. 그래서 액체 내부에서 기, 기화가 일어나려는 그 힘, 즉 액체의 증기 압력이 외부 압력이랑 같아져야지 그때부터 내부에서도 기화가 일어나, 그때부터 끓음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끓는 점이라는 건 액체 외부의 압력과 액체의 증기 압력이 같아질 때의 온도다라는 정의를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돼요. 네 번째, 분자 간 상호작용 비교에 따라 분자 간 상호작용이 세면 증기압력이 더 낮게 나타난다라는 거 비교하셔야 돼요. 여기부터는 서로 다른 액체입니다. 다섯 번째, 그러면 서로 다른 액체 사이의 분자 간 상호작용에 의해 증기압력 서열이 결정되면 액체의 끓는 점은 증기압력과 외부 압력의 관계에 있기 때문에 상호작용이 센 애가 끓는 점이 더 높다라는 것도 설명하는 것이 다섯 번째입니다. 여기는 개념이 어려운데 이해가 안 되면 그냥 외워도 풀 수 있어요. 일단은 나 이거 연결하는 동안 이 점짜리 육 번 한번 읽고 있어라. 야, 졸린 사람 그냥 지금 삼 분 자, 얘들아. 문제풀이만 들어도 여기 개념 다 이해할 수 있거든? 삼 분 뒤에 문제 세 개 풀고 수업 마쳐요. 졸리면 그냥 자라, 지금. 안 졸리면 육 번 문제 읽으면서 증기압력 개념 한번.